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민족 역사 강사 한진섭입니다. 이번 제59강 시간에는 이씨조선 시조 이성계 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한국 개천 5266년 서기 1368년 지구 최강의 대정복국가인 몽골의 세력이 잦은 정권 다툼과 내란 등으로 그 힘을 잃고 쿠빌라이가 북경으로 옮겨온 후 약 100년 만에 화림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몽골 원의 발상지인 고도 카라코룸에 도착하자 불안은 더욱 심해졌고 서기 1387년 만주에 있던 나가추도 진격해오는 명에 항복해버렸습니다. 그동안 대륙과 만주를 지배했던 몽골 원나라가 물러가고 신흥 명나라가 진출하면서 명이 고려에 대하여 원나라가 점령하고 있었던 철령 이북 땅을 요구하자 고려의 조정은 명나라의 일방적인 통고에 붕괴하여 서기 1388년 최영 장군 등은 원과 명의 교체기의 혼란기를 틈타 단군조선 이래 우리 고유의 영토를 회복하자는 주장을 하여 왕명을 받아 만주를 향하여 조민수와 이성계를 출정시켰습니다. 그러나 사대적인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회군하여 개경으로 돌아와 군사 반란을 일으켜 우왕과 최영을 축출하고 정권을 잡았습니다. 배달한국 개천 5386년 서기 1389년 일단 정권 쟁취에 성공한 이성계는 정도전, 조준 등 신진 사대부와 손을 잡고 창왕마저 축출하고 공양왕을 세웠습니다. 배달한국 개천 5290년 서기 1392년 삼군 도총재부로 개편된 군사지휘권을 완전히 장악한 이성계는 최대의 걸림돌인 정몽주를 제거하고 공양왕을 위협하여 양위를 받아냈습니다. 배달한국 개천 5290년 서기 1392년 7월 18일 태조 이성계는 개성 수창궁에서 이씨조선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성계는 드넓은 동북아시아 그리고 만주 대륙을 휘젓고 다니던 기마민족의 기상인 상무정신을 던져버리고 역성혁명의 승인을 받기 위하여 자발적으로 화족의 명나라 속국으로 들어가 스스로 비굴하게 명나라의 신하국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천손조국 남쪽 나라인 한반도에서는 한민족 최고 통치 이념인 홍익인간의 사상이 무너지고 이씨 왕가만을 위하여 나라와 백성이 존재하는 엽기적인 정치 제도가 500여 년간 펼쳐졌습니다. 이성계 왕의 신하들은 새로운 왕의 위상에 걸맞게 왕의 4대조까지 존호를 올려놓히는 작업을 했는데, 고조는 목왕, 증조는 이광, 조부는 탁왕, 아버지는 한왕의 칭호를 각각 올려놓았습니다. 또한 충성스러운 신하들은 태조 이성계를 위하여 전혀 새로운 왕계의 족보를 지어 올렸는데, 이번에는 신라 태종 김춘추 10대 손자인 군윤 김은희의 사위가 시조라 하고 태조까지 20대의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고려사 태조 실록 등을 보면 태조 이성계의 4대조인 목조가 고려 고종 때 두만강 하류에서 활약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선 왕조는 두만강 하류에서 흥기하여 고려의 동북변 화주로 남하하였고 고려를 무너뜨린 후 서울까지 남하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다음 반도의 북방부 사람들을 경계하고 기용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만주에서 남하하는 여진을 적대하여 막기에 급급하였습니다. 당시 고려인들은 여진족을 이민족시하였으므로 이성계가 여진 출신인 것에 부담을 느끼고 원래 전주에서 두만강으로 이주하여 살다가 다시 남하한 것처럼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고려인들의 정서가 어떠했든지 간에 여진족은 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천손 한민족들입니다. 사실 대발해제국, 대금제국, 대원제국, 대청제국 모두 다 여진으로부터 흥기하여 황하 화족을 정복하며 천하를 호령하지 않았습니까? 배달왕국 개천 5156년, 서기 1258년 동북면에서 조희, 탁정 등이 화주, 즉 영흥 이북 땅을 몽고에 바치면서 몽고로 투항하였습니다. 그러자 몽고는 이곳을 접수한 후 쌍성 총관부를 설치하고 조희를 다루아치로 임명하였고 탁정을 천호장에 임명하였습니다. 몽고의 제도는 세습적 백호장, 천호장, 만호장의 장으로 편성된 사회이고 군제였습니다. 탁정은 천호장이고 이성계의 4대조인 목조는 오천호장이었습니다. 다음번 60강 시간에는 지금 현재 중국의 바로 앞나라인 대청제국을 건국한 신라왕족의 후예 애신강나 누르하치 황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만 마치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